그 다음에 먹을 것 그러면 something이 어떤 것이거든? 그래서 thing to eat 해도 되겠지만 뭐 something to eat 그러면 돼요. To eat. 그렇죠. 근데 마실 것 그러면 뭐예요? to drink. something, something to, drink. to drink겠죠. Oh. anything to drink 라고 할때 있어요. any는 그 부정문이나 의문문이나 이 f 절에 쓰고요. 썸은 긍정문이나 부탁이나 부탁이나 어, 요청을 할때 쓰죠. 예를 들어서 When is the most convenient time for you? 에, 내가 너한테 그 영어 회화 가르쳐 줄라는데 가장 편리한 시간이 언제니? 그럴 때 아무 때나 좋아요. 그럴 때 Any time will do. 그러거든. 그때 any는 긍정문에 쓰였는데 왜 any냐? 강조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 돈이 없어요. 그럴 때도 I don't. have some money, 그럼 틀려요. 왜? 나시 들어가는 부정문에서는 any를 쓰죠. 그래서 I don't have any money. 이러죠. 너돈좀 있다면 그럴 때도 if you have some money, 그럼 틀려요. 왜? if 절에는 any를 쓰니까 if you have any money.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돼요? 아무튼 오늘 그러면 해야 할 일은 뭐냐? 해... something to do 해도 되죠. something to do 해도 되지만 어 해야 할숙제 그럼 뭘까요? Homer w o k to do. Homer w o k to do. 그러면 돼요. 어 만나야 할 친구 그럼 뭘까요? Friend, Friend to, to meet. 어? 아, meet 가요. 네, 네, uh, uh, uh. 봐야 할것 그러면 something to, to see. see. 응. 봐야 할 많은 것 그러면 a lot of things to see. 야, things to see. 야, 야 나는 할 일이 너무 많아 그러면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그러면. 해야 할 많은 일할 일이 많다 이런 얘기죠 이해돼요? 이런 어, 식으로 하 h i 요 is t 의 e o 사정 t 법은 별로 안 어려워요 하나만 더 하죠 그러면 자 힌트 줄게 다시 한번 아까 했던 건데 마실 것 h e o n t o d i s one thing to d r 아, i n e t h i s one thing to d r i n e thing 그렇죠. to d n e t h i n e t h i n e thing to d 드링크가 아니고 듀라고 말하면요. 따라해봐요. 드링크. 드링크. 드라이. 드라이. 드라이버스 라이센스. 드라이버스 라이센스가 운전면허증이야. 알겠어요. 그러면 친구가 하자. 드랍 어보 워러. 맛있는 물을 마시는 거? 그거는 드링크 워러고요. 투 드링 크 워러가 물을 마시는 것이고요. 드랍 듀아로피. Drop o 라는 <목소리만>